호랑이가 또 무서운 동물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우리나라에서 황소에서 황소가 화가 나면 호랑이도 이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딱 보면서 호랑이 나는 세상을 무서워하지 마시고 내 안에 황소와 같이 큰 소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어딘가에 샘이 숨겨져 있기 때문이다. 생텍쥐페리가 한 말인데요. 참 의미가 있죠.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샘이 있어서 그렇대요. 오늘 그 주님이 세례 요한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 나가셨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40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는데 40일 동안 금식했다는 거죠. 이게 아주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주님이 시험을 받으셔야 하고 40일을 광야에서 지내야 하는가? 이제 이 문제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죠. 왜 그렇게 해야만 하셨는가? 결국 정답은 하나님을 떠나 있던 죄인들이 어떻게 해야 복된 인생이 되는 것인지를 보여주시려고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는데 그 아들을 통해서 죄인 되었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지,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 일이 바로 광야에서 40일 동안 마귀와 씨름하셨고 승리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 말씀이 승리한다는 것을 알게 하신다는 거죠. 말씀이 승리한다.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이 광야로 갈 때는요, 그냥 가신 게 아니었잖아요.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 아들인 것을 인정받으시고 나가셨다는 거예요. 결국 나가서 광야 가서 싸워서 이길 준비가 되었다는 거죠. 준비가 된 거죠. 말씀으로, 기도로, 그리고 성령님의 은혜로 함께 가셔서 이길 준비가 되셔서 나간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고난의 길, 광야의 길을 들어선다는 것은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예배에 승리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셨습니까? 기도로 준비하셨고 또 어떻게 준비했습니까? 화장하시면서 이쁘게 꽃단장 하시면서 오늘도 승리하겠다. 그렇잖아요. 그죠? 그것이 바로 마음가짐이라는 거잖아요. 그냥 오지 않습니다. 무엇을 목적이 있고 소망이 있고 바라는 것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해서 광야 같은 이 인생길을 승리할 수 있는가, 이것을 오늘 배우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요, 내 안에 자아를 비워야 된다는 거죠. 자아를, 내 안의 것을 비워라. 그리고 말씀으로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4장 1, 2절에 보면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40일 동안 금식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에 광야로 나가 40일을 금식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광야로 갔다는 거예요. 광야로. 사람이 없는 곳, 사람이 살지 않는 곳, 광야로 갔어요. 자, 우리는 때때로 남들에게 있는 것이 꼭 나에게 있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죠? 비교의식이 있어요. 친구 있으면 나도 있어야 돼. 누가 있으면 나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것이 있어야 힘이 있고 또 그것이 있어야 꼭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만약 옆집에 냉장고, 테레비를 샀다. 그럼 우리 집도 사야 되는 거죠. 빚을 내더라도. 그것이 꼭 힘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바로 사실은 우리의 슬픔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고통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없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반응이 안 좋으시네요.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없어야 된다는 거, 없어야. 주님은 마을을 떠나고 가족과 이웃을 떠나서 아무도 없는 곳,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 광야로 나가셨어요. 자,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역설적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곳이 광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 하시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역설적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곳이 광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아멘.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을 언제 만났습니까? 모세가 출애굽기 3장 10절의 말씀 보면 보세요. 3장 10절 11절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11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이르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런 대화가 언제 있었어요? 왕일 때가 아니라 목동으로 있을 때, 광야에서 40년을 지나 80세에 그야말로 인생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 찾아와서 너 가서 백성들 좀 데리고 나와 라고 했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가난한 목동인 때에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요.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이 항상 계셨어요, 옆에. 근데 못 느꼈던 거예요, 애굽에 있을 때는. 그런데 광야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지내다 보니까 어떠한 소리도 다 들려오는 거죠. 지나가는 강아지가 짖는 소리도 들려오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왜 내가 여기 있을까?
왜 지금 80까지 이 땅에 여기에 살아있을까? 왜 이 아무 쓸모없는 것 같은 이 어리버리한 이 양들을 치고 있을까? 무슨 인생의 소망이 있는가? 그럴 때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의 종들을 찾아올 때는 조용한 목소리로 찾아오십니다. 엘리야에게도 찾아오시죠. 엘리야에게도. 그리고 사무엘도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에게는요, 필요한 장소가 광야라는 거예요. 광야. 아무도 없는 곳. 광야에 머물기 위해서는 우리는 자신의 것이 없어야 한다는 거예요. 광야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왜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할렐루야. 광야에서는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왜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요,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만 필요하다는 거예요. 말씀만이 필요하다. 자, 시험을 이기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4절에 예수께서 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와서 너 지금 배고프지? 너 돌이 있어. 지금 떡을 만들어봐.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마귀가 하는 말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떡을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아는 것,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으로만 살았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언제 그랬죠? 언제 그랬죠? 광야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갈 때 뭘 먹었다고요? 만나만 먹었다는 거예요. 만나만. 만나만 먹었어요. 그리고 물도 마셨는데 물이 반석에서 나오는 물만 먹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만 먹었다는 거예요. 광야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출애굽을 한 백성들은 광야 나오면 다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자기 눈에 보기에 아무것도 없는데 이들은 40년을 거저 살아갑니다. 옷도 떨어지지 않았고 신발도 헤어지지 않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40년을 하늘 떨어지는 만나만 먹었어요. 출애굽 16장 4절 말씀에 보세요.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자, 만나를 먹이시는 이유가 율법을 준행하는 것 하는지, 하나님 말씀을 듣는지 안 듣는지, 순종하는지 아는지를 시험하는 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를 먹는 것이 율법을 준행하는 것이고 반석에서 물을 구하며 마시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만나를 먹는 이유라는 거예요. 광야에서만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맞죠? 훈련시킨 거예요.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있다는 것을 훈련시키는데 거기 훈련 장소는 광야라는 거예요. 광야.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 너무나 잘 아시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또 14절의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말씀이 태초에 계셨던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으니 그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그분이 어디에 가셨어요? 광야에 있어요. 광야에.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선포해요. 요한복음 1장 33절 34절 말씀입니다. 보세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물로 세례를 베풀리라고 하신 그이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을 세례를 베푸시는 줄 알라고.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그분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 사람이 그 사람의 모습을 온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라는 거예요. 보여준 거예요. 보여준 거예요. 성령을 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내가 봤다는 거예요. 내가 세례를 주었는데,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었는데 그때 하늘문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렸던 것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믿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디에서요? 광야에서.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그때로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야. 따라가라고 했다는 거예요. 광야가 아니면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 수도 없고 소식을 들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광야로 나가는 거예요. 광야로. 우리가 안 나가면 어떻게 광야로 내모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무슨 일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기가 광야 나갔어요. 하나님 나가라고 했어요. 광야 나갔는데 자기 뒤에 오시는 분. 그럼 어디로 오신다는 거예요? 광야로 오신다. 광야로.
하나님을 믿고 또 믿지만 하나님이 진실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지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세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신다 하시더라도 음성이 안 들려와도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믿음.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음성이 안 들려오고 나에게 떡도 하나 안 주시는 하나님이 옆에 계신다고 사랑한다고 말만 하시면 믿으시겠냐고요. 이러한 믿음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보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하루살이 믿음. 어제까지 믿었는데 오늘은 안 되는 거죠. 어제까지는 잘 버텼는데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요, 고난과 유혹을 혼돈하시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이것이 유혹인지 고난인지를 축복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잘. 이게 시험 들면은. 그 선교사님한테 어디 제가 말씀드렸나요? 일본 교회 성도들 이야기입니다. 일본 기독교는 0.4%예요. 그죠? 한 5, 60만 명 정도 되는데 1억 2천 중에 아주 매우 적은 숫자죠. 기독교인들이. 그런데 이들은 한번 교회 다니겠다고 마음 먹고 작정하면 아주 굉장히 꾸준하게 다닌답니다. 한번 결심하면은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나서 거듭나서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걸 믿으면 이제 세례를 받는데, 세례 받기까지 보통 5, 6년, 10년, 20년 지나도 세례 안 받는 사람이 있대요. 왜 그럴까요? 자기 스스로 부족하다 느끼는 거야, 믿음이. 세례 받으면 정말 순교할 각오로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것조차 자신 없기 때문에 세례 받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근데 명분은 거죠. 전쟁을 빨리 끝내려고. 원자폭 떨어져가지고 어마어마한 사람이 일순간에 많이 죽었어요. 그 당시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또 반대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까? 라고 물어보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진정 고난 가운데 있는 거죠. 광야 가운데. 큰 시험인 거죠. 원자폭탄과 같은 시험을 가진 거예요. 이것을 이겨나가는 거예요. 일본 교회 성도들은요. 또 독일 나치 하에서 600만 명이 유대인들이 학살당했습니다. 홀로코스트로. 그들은 어떤 마음을 했을까요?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광야를 안 벗어난 거죠. 광야를 튀어나가야 되는데 이제 끝이야 라고 해야 되는데 광야를 안 벗어나고 광야 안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은 거죠. 이럴 때 원자폭탄이 떨어지고 홀로코스트에 끌려가고 그러할 때 하나님 살아계시냐고 그렇게 몸부림칠 때 우린 유혹당하기가 쉬운 거죠. 유혹당하기가. 세 번째 유혹이 뭡니까? 우상을 섬기면 다 준다는 거잖아요. 그죠? 8절에 10절까지 말씀 볼까요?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첫 번째, 두 번째 유혹이 실패하니까 세 번째로 마귀가 높은 산 데리고 간다는 거죠. 가서 다 줄게. 다 주는데 나한테 경배하면 돼. 나한테 영혼만 팔면 돼. 나한테 매일 아침 인사만 하면 돼. 그런데 우리가 확실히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세상 만물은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누구의 것도 아니죠. 마귀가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마귀가 권세 부릴 것도 아니라는 거죠. 이것을 모르니까 넘어가는 거예요. 세상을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것과 눈에 보이는 세상에 유혹되고 넘어가는 것과 다른 문제예요. 세상을 세상 것 가지려고 세상의 마귀에 내 영혼을 팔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만을 경배하라는 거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떻게 승리합니까? 아까 언급했지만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죠? 20세 이상 되는 어른 다 죽었어요. 왜 그랬어요? 만나를 먹어요, 매일같이. 만나를 먹는데 부족한 거예요, 자기가. 뭐가 부족했어요? 뭐가 부족했죠? 애굽에서 먹었던 거. 예를 들어 볼게요. 생선, 오이, 참외, 부추, 마늘. 이것이 그리웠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워서 날마다 울어요. 결국 주님이 말씀으로 승리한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유혹을 이겨나가면서. 자, 마귀가 떠났다고 했죠. 11절 말씀에. 근데 누가복음 4장 13절의 말씀 볼까요? 누가복음 4장 13절 말씀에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마귀가 영원히 떠났습니까? 다시 온다고, 다시 안 온다고 했습니까? 아니죠. 잠시 떠났다고 되어 있어요. 누가복음에는.
연탄가스가 틈새로 들어와요. 틈새로. 연기가 아주 눈에 보이지 않는 틈새만 벌어져도 연기가 들어오고 연탄가스 들어와서 사람을 위협을 한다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그 틈새로 들어와요. 아유, 옛날에 먹었던 부추 먹고 싶어라는 그 한마디에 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광야에서 놀라운 힘과 능력을 발견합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말씀에 내가 궁핍함으로 11절 말씀에 내가 궁핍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광야에서 어떻다고 말씀드렸죠? 광야에 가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근데 다 할 수 있다고 그랬죠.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